오늘은 사순절 첫째 주일입니다. 사순절은 부활절 6주 전부터 주일을 제외한 40일 동안 계속되는 절기로 우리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고 부활절을 준비한 절기입니다. 사순절 동안은 신앙의 성숙을 위해서 회개와 금식을 지키고 오락을 금하고 또 좋은 옷을 입거나 좋은 음식 먹는 것을 자제하겠습니다. 그 대신 예배와 기도, 봉사, 구제 등으로 믿음과 사랑을 실천하는 기간입니다. 이번 사순절 동안에 십자가의 고난을 묵상하고 주의 고난에 동참한 마음으로 기도와 회개와 절제로 경건한 생활에 힘쓰시길 바랍니다. 사순절 40일은 예수님께서 공생애 시작하기 전에 40일 동안 광야에서 금식 기도하신 것에 근거합니다. 성경의 40이라는 숫자는 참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 부르심 받기까지 미디안 광야에서 40년 동안 훈련과 연단을 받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에 나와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에 광야 40년을 걸으면서 훈련과 연단을 받았습니다. 광야 40년, 광야 40일은 이렇게 훈련과 연단, 기도와 금식, 회개와 절제, 성장과 성숙의 기간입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예수님과 함께 광야로 나아가 40일을 지내면서 믿음과 삶이 새로진 은혜가 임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십자가를 묵상하고 고난의 동참과 부활을 준비한 사순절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할까요? 이 마태복음 5장부터 7장까지는 유명한 산상수훈이지요. 5장에서 예수님께 하나님 나라 백성의 자격을 말씀하고 6장에서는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 원하시는 신앙이 무엇인가를 말씀합니다. 1절에 보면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신앙은 사람에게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행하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이 경건 생활하지만 사람에게 보이려는 의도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교훈을 주시는 것입니다. 신앙이 무엇입니까? 신앙은 하나님 앞에 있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를 아시고 나를 보게 되는 걸 의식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신앙이 깊을수록 하나님이 나를 보신다, 하나님 앞에 서 있다는 걸 의식하며 하나님 두려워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신앙이 얕으면 하나님 의식하지 않고 그냥 내 마음대로 삽니다. 하나님 앞에 살 뿐 아니라 하나님과 교제하고 그 사랑을 알고 하나님 기쁘시게 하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진실한 신앙입니다. 한마디로 신앙은 하나님 앞에서의 경건입니다. 사람 앞에서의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믿음입니다. 기도하는 것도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것이고, 금식하는 것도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것이고, 봉사하는 것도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것이고, 구제하는 것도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경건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하나님 앞에서의 기도. 5절 너희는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신앙은 하나님과의 관계이지요. 하나님을 아버지 믿고 하나님 아들, 딸로 하나님과 관계 안에 살아가는 것인데, 이 하나님 관계가 유지되고 발전되는 가장 중요한 신앙행위가 바로 기도입니다. 예수님 기도 생활에 이렇게 새로운 교훈을 주셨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하나님께는 기도인데도 사람의 보이게 많이 했습니다. 유대인들은 정시 기도를 했지 않아 세 번, 제3시, 6시, 9시, 요즘 시간으로 아침 9시, 정오 12시, 오후 3시, 아침, 정오, 저녁 기도를 하고 이것은 정해진 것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 중 일부 사람들은 이것도 보이려고 했습니다. 기도 시간 딱 맞춰서 집에서 나오면 그 기도 시간 되면 시장 앞에 있고 사거리에 있고 뭐 터미널 앞에 있는 식으로 그 시간에 맞춰서 거기 딱 서가지고 손 들고 오 아버지시여 큰 소리로 기도하면 사람들이 믿음 좋네, 기도 잘하네, 시간 맞춰서 기도 잘하네, 그 소리들 일부러 보이려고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사람에게 보이려고 기도해서 사람들의 인정과 칭찬 받았으면 이제 끝났다. 받을 상이 없다. 하나님께 기도를 사람에게 했기 때문에 기도 응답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기도할까? 6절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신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골방에 들어가서 아무도 보이지 않는 데서 숨어서 아주 조용히 기도하라. 그래도 하나님께서 들으신다고. 하나님은 어디서나 우리 기도를 받으신다. 공동문에 보면 너는 기도할 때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보이지 않는 네 아버지께 기도하리라. 그러면 숨은 일도 보시는 아버지께서 다 들어주실 것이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어디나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사람에게 드러나지 않고 골방에 숨어 기도해도 하나님께서 기도를 받으시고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람들이 보는 데서 기도해서는 안 된다는 금지 명령이 아닙니다. 우리의 기도 대상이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 기도 대상을 하나님 기억하고 사람 의식하지 말고 사람의 보이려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게 진정한 올바른 기도이고 어디서 기도해도 사람들이 몰라주어도 하나님은 들으신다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관계이고 하나님과 교제이고 하나님과 대화입니다. 기도는 형식이 다양할 수 있습니다. 큰 소리로 부르며 기도할 수도 있고 이야기도 조용히 할 수도 있고 묵상으로 할 수도 있고 아무나 가만히 앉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앉는 거 기도입니다.
중요한 것은 사람에게 보이려는 위선과 외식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 있다는 그 생각 가지고 하나님과 진실한 교제와 대화를 하는 것이 진실한 기도라는 것입니다. 이 사순절에 예수님처럼 광야로 나가서 은밀한 골방에서 하나님께 은밀한 기도, 진실한 기도를 드려서 은밀한 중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은혜를 입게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 앞에서의 금식. 16절, 금식할 때 너희는 외식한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 이미 받았느니라. 금식은 신앙생활의 아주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금식을 통해 주신 은혜가 참 많습니다. 모세도 시내산에 올라가서 사실 금식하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계명을 받습니다. 예수님도 사역하시기 전에 40일을 금식하며 준비하셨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일주일에 두 번 목요일, 월요일에 정해놓고 금식했습니다. 그런데 일부 사람들은 금식하는 사람에 보이려고 했습니다. 금식한 날에 세수도 하지 않고 수염도 깎지 않고 심지어 얼굴에 젤을 발라가지고 수척하게 파리하고 이렇게 머리도 안 빗고 이렇게 해가지고 화장도 안 해가지고 이렇게, 아 그래, 금식하는구나, 믿음 좋네, 이 소리 들으려고 화장도 안 하고 드라이도 안 하고 파마도 안 하고 면도도 안 하고. 예수 이들을 외식하는 자들, 위선자들 하면서 상 받을 거 다 받았다. 어떻게 금식해야 되는지 가르칩니다. 17절, 너는 금식할 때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금식하는 거 보이려고 생각하지, 오히려 금식할 때일수록 그런 거 티 안 나도록 더 깨끗하고 단정하게 머리 드라이 잘하고 면도 수염 깎고 화장 잘하고 깨끗하게 입고 깔끔하게 다니라는 거예요. 그거 드러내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렇게 은밀하게 해야 하나님께서 금식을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18절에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보이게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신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하나님께 하는 금식, 하나님 앞에 금식, 하나님께서 사람들이 몰라 드러나지 하나님이 받으시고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금식의 목적이 무엇인가요? 첫째는 일정 기간 기도에만 전념하기 위한 것입니다. 기도에 전념하기 위해. 두 번째는 깨끗해지려고 육신의 욕심과 정욕을 제어하고 마음과 영을 깨끗하게 하려고 금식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중요한 문제가 있어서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응답을 구하고 진도를 구하기 금식합니다. 네 번째는 죄를 회개하기 위해서 더러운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 용서와 자비를 구하게 합니다. 다섯 번째는 세상과 죄와 사탄에게 영적 능력을 얻기 위해서 기도에 집중하기 위해서, 육신을 정욕을 제어하기 위해서, 중요한 문제 응답받기 위해서, 용서를 받기 위해서, 그리고 능력받기 위해서 금식하는 것입니다. 금식은 기본적으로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한다는 신앙의 고백입니다. 사람이 음식을 꼭 먹어야 사는데 음식을 안 먹음으로써 나는 안 먹어도 하나님의 은혜면 산다는 고백하는 게 금식입니다. 자기 자녀가 하나님 의지한다고, 하나님의 밖에 없다고 밥 안 먹으면서 기도하는 하나님이 가만히 계시겠어? 짠하시지. 그 중심을 하나님이 받으시는 겁니다. 신앙 성장을 위해서 1년 한 번 이상 금식하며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를 30년 믿어도 금식 한 끼도 안 해봤다는 사람이 있다는 게 다른 게 있다는 소리 들렸다는 얘기가 보이기도 하고, 믿음이 약해졌을 때, 은혜를 간구할 때, 어려운 일을 당할 때 금식하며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일정히 하루 세 끼를 정하기도 하고 하루 한 끼 부흥하기도 하고 방법은 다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고 의지한 마음으로 금식하며 기도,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주십니다. 사순절에 금식하는 것은 우리가 예수의 십자가 고난을 묵상하고 그 고난에 몸으로 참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일주일 동안 일주일에 한 끼 이상 금식하면서 기도해서 십자가 사랑 다 깨닫고 믿음 능력을 얻고 응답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하는 금식으로 응답받는 믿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 앞에서의 구제. 2절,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 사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 이미 받았니라. 구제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대한 순종의 구제의 표현이고, 하나님께 받는 사랑을 갚는 길이고, 우리의 신앙이 행위로 나타나는 것이 구제입니다. 자기만이 살지 않고 다른 사람의 필요 부족을 채워주는 나누는 삶이 있으면 하나님이 아주 기뻐하신 삶입니다. 그런데 난 유대인 중에는 사람들에게 칭찬과 영광을 받으려고 의도적으로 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냥 주면 될 텐데, 이거 막 사람들 그만 거리에서 출서라고 나눠주기도 하고, 그 당시에 비가 오지 않은 물이 없을 때 물통 갖다 사거리에 시장 놓고서 물 받아가라면 사람들이 이거 최씨 부자가 주는 거라고, 김 부자가 주는 거라고 소리 지르고 뭐 나팔 불고 막 소문내고 막 이랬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그들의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자기 상 이미 받았느니라. 사람에게 보이려고 구제했기 때문에 이미 받을 영광을 받기 때문에 하나님께 받을 상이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하나님 순종하는 마음으로 해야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인정하시고 상 주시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구제할까요? 3절 너는 구제할 때 오른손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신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구제하는 것을 들으지 말고 감추라는 겁니다. 오른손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할 정도로, 이 말은 뭡니까? 내가 한 일을 나도 잊어버릴 정도로 하고 끝나는 것이죠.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다 아시고 아무도 모르도 하나님 아시고 갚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27절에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한 그것이니라. 하나님 앞에 진정한 경건 믿음이 뭐냐? 자기를 깨끗하게 지키는 것뿐만 아니라 어려운 사람들을 돌보는 구제의 실천이 같이 있어야 온전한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0장 37절에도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그것 첫째 계명이요 둘째도 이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갚는 것이 이웃을 섬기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그게 하나님 사랑을 갚는 길입니다. 우리 교회는 매년 사순절에 연속 금식 기도를 하고 금식헌금 드리고 그것으로 이웃을 섬겨왔습니다. 올해도 기아대책과 함께 우리 지역에 있는 어려운 사람들을 이 부활절 이후에 섬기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기에 이 사순절에 일정한 기간 금식하며 금성을 드리고 또 우리 삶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대로 하나님 앞에서의 구제, 남에게 보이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의 구제, 나눔을 섬김을 실천하면 기쁘시게 하고 칭찬받는 믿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4장 1절에 보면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 이끌려 마귀 시험 받으러 광야로 가사 40일 밤낮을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예수님께서 광야로 나가신 것은 성령에 이끌려 가셨다. 하나님의 의도가 있어서 예수님을 광야에 이끌었다는 겁니다. 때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광야로 이끄실 때가 있습니다.
생각지 않은 어려움과 고난과 외로움의 상태에 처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하나님의 의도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코로나19 팬데믹이라는 사건을 통해서 우리를 광야로 몰아내셨습니다. 생각지 않은 고난과 거친 생활, 외로운 생활을 하게 됩니다. 여기에 하나님 의도가 있지 않겠습니까? 광야는 어떤 곳이 하나님 우리 광야로 보내시나요? 광야는 하나님을 만나는 곳입니다. 하나님과 1대1로 서는 것입니다. 나 혼자 단독자 서는 것입니다. 사람 아무도 없고 나만 있는 곳에서 하나님 1대1로 서는 것입니다. 이번 사순절에 광야로 나가서 하나님 앞에 1대1로 서서 나 자신을 하나님 다시 만날 수 있길 바랍니다. 광야는 또한 하나님의 공급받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 광야에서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하면서 매일 만나로, 메추라기로, 그리고 반석의 생수로 공급받아 살아갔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광야인데 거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모든 것이 끊어지고 메마른 광야인데 거기에 하나님의 공급하신 은혜가 있습니다. 매일 은혜가 있습니다. 광야로 나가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몰랐던 은혜를 공급해 주십니다. 또한 광야는 내일을 준비하는 곳입니다. 모세는 미디안 광야에 40년 훈련받고 그 후에 쓰임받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광야에 40년 지난 후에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예수님도 공생애 전에 40일 금식하시고 광야를 보내신 후에 일을 시작하였습니다. 이처럼 광야는 힘들고 괴로운 곳 같지만 하나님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를 공급받고 훈련받고 내일을 준비하는 좋은 곳입니다. 그래서 광야를 통과하지 않고 쓰임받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이번 사순절에 광야로 나가서 하나님 앞에 서서 나 자신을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 하나님 나를 고난 속에 넣으시고 우리를 왜 이 광야를 몰아넣으신 깨닫고 내 믿음을, 내 인생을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는 누구인지, 내 믿음은 무엇인지, 내 인생을 하나님 뜻은 무엇인지, 우리 가정은 어떤 가정인지, 우리 믿음은 어떤 믿음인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1절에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 너희 행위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의 너희 아버지 앞에서 상을 받지 못하니라. 하나님 앞에서 나는 누구입니까? 사람에게 보이려 의를 행한 적은 없습니까? 사람에게 보이려 기도하고, 사람에게 보이려 금식하고, 사람에게 보이려 봉사하고, 사람에게 보이려고 구제한 적은 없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나는 누구이고 내 인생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내 가정 어떤 가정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녀 어떤 자녀입니까?
하나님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기도합니까? 하나님 앞에서 금식합니까? 하나님 앞에서 구제합니까? 하나님 앞에서 봉사합니까? 하나님 앞에서 살고 있고 하나님 앞에서 믿고 있습니까? 이번 사순절에 예수님과 함께 광야로 나가서 40일을 지내십시다. 거기서 하나님을 다시 만나고 하나님 나를 돌아보고 하나님이 공급하신 놀라운 새로운 공급받고 내일을 위해 준비해서 예비하신 약속의 내일을 향해 달려 준비하는 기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서 금식하고 하나님 앞에서 구제하는 신앙생활을 세우십시다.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고 예수님과 십자가 지고 예수님과 함께 죽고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부활하고 승리하는 은혜 없는 믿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광야 같은 인생길, 생각지 않은 고난의 광야를 걸어갈 때에 하나님께 우리를 그를 인도하시는 의도와 목적을 깨닫게 하옵소서. 하나님 앞에 서 있는지 돌아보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서 금식하며 하나님께서 구제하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신실한 믿음 회복될 수 있도록 은혜를 도하여 주옵소서. 주와 함께 광야로 나아가며 40일 동안에 우리를 다시 만나주시고 하늘을 공급하여 주시고 내일을 준비하게 해주시어서 주와 함께 죽고 주와 함께 부활하고 약속하신 미래를 향하여 달려나가는 믿음 되도록 은혜를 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